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좋은 알바 찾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수능도 끝나가고 대학교에 지원하고 나면 고삼 때 시간이 뜬단 말이죠. 이때가 스물두 살 되기 전에 아르바이트 하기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시기에 아르바이트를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. 아르바이트를 처음 하면 어디가 좋은 데인지 알기가 힘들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이상한 곳도 많이 가보고 투잡 쓰리잡을 뛰면서 지금까지 많은 곳에서 일을 해봤단 말이에요. 그래서 믿고 들으셔도 됩니다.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우선 저의 첫 알바 스토리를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대학교를 수시로 지원했기 때문에 고삼 이 학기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. 아예 첫 알바는 사장님이 정말 이상했어요. 부부셨는데 매일 씨씨티비로 제가 일하는 걸 보고 있고 씨씨티비를 보면서 저에게 문자로 이렇게 해야 한다, 저렇게 해야 한다 등 지적을 하시고 제가 조금이라도 할 게 없다 싶으면 해야 할 일들을 문자나 전화로 계속 알려주셨어요. 다음 날에도 제가 잘못한 부분을 사진을 막 찍어가지고 보내면서 장문으로 뭐라 하시고, 하루는 제가 마감을 할 때 손님도 없으니까 전화를 하면서 청소하고 마감을 하고 있었는데 사장님이 전화가 오신 거예요. 근데 저는 전화를 하고 있으니까 사장님 전화를 못 받았죠. 근데 문자로 엄청 화를 내시는 거예요. 뭐 하는 거냐고. 네가 전화를 해도 자기가 전화를 하면 받아야지 하면서요. 지금 구체적으로 생각은 안 나는데 엄청 어이없어 하시고 엄청 뭐라 하셨었어요. 근데 사장님이 먼저 마감할 때 심심하니까 전화하거나 노래 틀고 마감하셔도 된다고 하셨었어요. 그래서 한 달 정도 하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만뒀는데 제가 일을 처음에 배울 때 육 일 정도 배웠어요. 당연히 그 기간 동안 일을 배우면서 저도 일도 했어요. 근데 그 일을 배우는 시간은 시급으로 안 쳐 주신다는 거예요. 그게 한 이십 시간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저는 황당하긴 했지만 알바가 처음이니까 다 이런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어디 있냐고 미리 말씀을 해주셨어야지 하면서 조금 따지긴 했는데 결국 그 일을 배운 시간에 대한 건 못 받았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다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. 일 배우는 기간 동안 시급을 못 받은 사람은 저뿐이었어요. 나중에 알고 보니 수습 기간이라고 시급의 구십 퍼센트 받는 기간은 있어도 아예 못 받는 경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런 아픔이 없었으면 해서 제 경험을 살려 꿀팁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사전 조사를 나가야 합니다. 내가 지원하고 싶은 가게에 가서 음식을 먹던지 물건을 사던지 해서 일하는 환경이 바쁜지 안 바쁜지 사장님은 착한지 안 착한지 등을 살펴봐야 합니다. 그리고 손님에게 친절한지도 중요하지만 아르바이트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도 중요하죠.
야, 살살 당겨, 살살.
왜냐면 일이 바쁜 것도 힘들지만 사람이 안 좋은 게 더 힘이 들거든요.
반대로 꺾어야지.
그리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친절하면 일을 하러 갈 맛이 나요. 티키타카도 되고 편하니까. 일은 하지만 스트레스는 덜 받게 되는 거죠.
살살, 살살, 살살. 살살, 살살.
만약에 같이 일하는 사람이 엄청 예민해요. 그러면 저도 같이 힘들어지겠죠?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모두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 사장님보다 남자 사장님이 더 편했어요.
살살, 살살, 살살. 싱싱이라 생각해. 앉아서 타는 싱싱이.
여자 사장님은 대체로 꼼꼼하고 완벽하려고 하고 좀 힘든 감이 있었는데 남자 사장님들은 대체로 조금 쿨하시더라고요. 저의 약간의 고정관념일 수 있습니다. 주관적인 의견이에요. 또 예를 들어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내 또래 친구다. 그러면 같이 으쌰으쌰하고 알바 마치고 술도 먹고 밥도 먹고 얼마나 좋아요. 암튼 이런 면에서 저는 내가 알바할 곳에 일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가게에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를 확인하고 배달도 같이 하는 가게라면 배민 주문수를 보는 것도 좋아요. 너무 바쁜 가게에서 일을 하면 힘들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주휴수당을 주는 곳에 가야 합니다. 주휴수당이 대충 계산으로 따지면 시급의 일, 이 배 정도 더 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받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요즘 주휴수당을 주는 곳이 많이 없어서 그런 곳을 찾는 게 쉽지 않겠지만 있다면 그런 곳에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저는 그 첫 번째 이상한 알바 그만두고 두 번째에 들어간 알바에 주휴수당 주는 곳에서 일을 했거든요. 처음 알바를 주휴수당 받으면서 일을 하고 나니까 그 이후에는 주휴수당 안 주는 최저시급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주휴수당 주는 곳에서만 일을 하게 됐어요. 저는 이것을 아주 만족합니다. 주휴수당 안 받는 애들은 원래 안 받았으니까 이걸 받는 게 얼마나 좋은지 잘 몰라요. 첫 번째 얘기한 너무 바쁜 가게에 가지 말라고 했는데 안 바쁜 가게에서 주휴수당을 준다? 정말 드문 일이긴 하지만 찾아보면 분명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네 곳의 가게에서 삼 년간 주휴수당을 받았어요. 투잡을 하기도 해서 주휴수당을 안 받는 가게에서도 일하긴 했답니다. 그러고 세 번째, 몸을 너무 많이 쓰는 곳에 가지 마세요. 택배 상하차나 몸을 많이 써서 막 수명을 갈아서 하는 일들 있잖아요. 진짜 그런 거 하면 몸 다 상해요. 어릴 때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진짜 신체 수명이 깎입니다. 일, 이 년 지나면 확 깨달아요. 십 대 때는 몸이 마냥 팔팔하고 그랬는데 이십 대 되니까 하루하루 늙어갑니다. 미리 알고 조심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, 스무 살 때 주 육 일씩 여덟 시간, 열 시간씩 일을 했어요. 근데 그때는 멀쩡했거든요. 그러다가 알바를 그만두고 학교를 다니니까 난 이제 공부를 해야 하는데 힘이 없는 거예요.
그냥 계속 쉬고 싶고 일하기도 싫고 그렇게 저는 모아둔 돈을 깎아 쓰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저는 이런 것보다 꾸준히 조금씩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바짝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하는 생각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좋은 알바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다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해줘요, 또 해줘요?